사람들에겐 각자 두려움을 주는 것들이 있습니다. 두려움의 이유도 가지각색일 수 있습니다. 어떤 것들은 실제로 내게 당장 상처를 남기거나 심각한 부상의 위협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무섭기도 하고, 어떤 것들은 그것으로 인해서 지저분해지거나 오염될까 봐 그것을 피하고 싶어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남들은 예뻐하고 좋아하는 것을 나는 싫어하거나 피하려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강아지나 고양이가 얌전히 가만히 있는 것도 이렇게 보면 크게 겁을 내면서 도망가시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개를 좋아합니다. 자그마한 강아지부터 꽤 큰 개까지 저는 개를 처음 만나면 한 번씩 이렇게 쓰다듬어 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그래서 어떤 녀석들은 처음 보면 저에게 막 짖어대면서 위협을 하지만 전 웬만한 경우에 겁을 먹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겁내지 않고 천천히 다가가서 조금씩 손을 내밀면서 친한 척을 하면 어느새 그 녀석들도 저에 대한 경계심을 조금씩 풀고 자기 머리나 목덜미를 이렇게 맡기기도 합니다. 아주 가끔 교회에 쥐가 침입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가 4년 반 동안 우리 교회에 있으면서 2번 정도를 경험했는데 그 경우에도 제가 이제 쥐를 처리합니다. 쥐가 좋은 건 아니지만 특별히 무섭지는 않습니다. 근데 저는 날아다니는 바퀴벌레를 보면 아주 질색을 합니다. 큰 바퀴벌레를 보면 그 녀석이 날아와서 제 몸에 이렇게 닿는 장면이 괜히 상상이 되고 그게 너무너무 싫습니다. 그렇다고 뭐 책상 위로 뭐 올라가거나 문 밖으로 도망갈 정도로 무서워하진 않지만 아무튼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무엇인가를 무서워하고 두려워한다는 것은 대체로 그것이 자신의 통제권 아래에 있지 않고 예상을 벗어난 어떤 행동을 해서 나에게 무언가 해를 끼치기 때문에 무서워하고 두려워합니다. 저는 개가 저에게 달려와도 어느 정도 그 개를 제어할 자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녀석이 처음에 저에게 적대적 행동을 해도 그렇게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바퀴벌레 같은 경우는 날개를 펴서 막 날아다니기 시작하면 막 방향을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저에게도 막 날아오기도 하고, 그래서 그 움직임을 예측할 수 없다는 점이 저에게 공포를 심겨줍니다. 이렇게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이 내게 위해를 가할 수 있을 때 우리는 두려움을 느끼게 됩니다.
죽음, 바로 이것만큼 인간을 무력하게 만드는 것이 있을까요? 죽음 앞에 우리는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누군가를 죽이려 하거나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을 할 때도 그들이 죽음 자체를 통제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단지 그것을 시도할 뿐이죠. 그래서 그것이 성공을 하면 죽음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 역시 자신이 죽음을 통제한 것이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한 번 일어난 죽음을 다시 물릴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으로 말했을 때 죽음은 단 일회적인 사건이고 결코 되돌릴 수 없는 것입니다. 제 아무리 명의라고 해도 이미 죽은 사람에게는 아무것도 해줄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죽음만큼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는 것은 아마도 없을 것입니다. 오늘 앞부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떤 분들은 약간 불편한 감정을 느끼셨을 수도 있습니다. 벌레 얘기부터 죽음까지 뭔 저런 얘기를 설교 시간에 하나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것이 오늘 본문에서 여인들이 느끼고 있는 그런 감정들을 조금 우리가 맛보는 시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아니, 사실 우리가 지금 느끼는 감정의 어려움과는 비교할 수도 없을 만큼 큰 마음의 짐을 가지고 이 여인들은 이날 아침 길을 나섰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을 찾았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마가복음에서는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그리고 세베대의 아들들, 즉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인 살로메가 함께 무덤을 찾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27장에도 이 세 여인들이 갈릴리로부터 따라와서 예수님을 계속 섬겼다고 기록되어 있고, 또 살로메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의 자매, 그러니까 예수님에게는 이모였다 이렇게 추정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라는 표현은 살로메까지 포함된 세 명의 여인들의 무리를 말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사랑하고 따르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잘 섬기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토록 아끼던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에 그들의 심정을 한번 헤아려 보시기 바랍니다. 저로서는 상상도 안 되는 참담한 심정을 가지고 그들은 그 길을 나섰을 것입니다.
사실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전하려고 마음을 정했을 때 저는 마더스데이라는 것 자체를 마음의 염두에 두고 본문을 선택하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오늘 말씀에는 여인들 그리고 어머니들이 등장합니다. 우리의 생명의 진정한 창조자는 하나님이시죠. 하지만 우리에게 생명의 통로로서, 생명을 주시는 통로로서 사용받은 분들이 또한 어머니들이십니다. 우리가 아직 어리고 여려서 보호받지 않고는 생명을 유지하기가 힘들 때 항상 곁에서 보호하고 돌봐주시는 분 역시 우리 어머니들이셨습니다. 적어도 오늘만큼은 우리는 배고프다고 울면 고단한 몸을 이끌고 졸면서도 젖을 물리고 또 열이라도 나면 밤새 뜬 눈으로 간호를 하고 그 밖에도 많은 희생을 통해서 그 자녀들을 키워냈던 우리 어머니들의 모습을 기억하고 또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어머니들의 사랑과 섬김은 꼭 자기의 자녀들에만 국한되지가 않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저는 교회에서 자랐고, 그래서 저에게는 수많은 집사님, 권사님들, 즉 교회의 어머니들로부터 사랑과 섬김을 받았던 그런 기억들이 가득합니다. 베다니 한인교회에 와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가 예배 끝나고 나면 이런저런 일로 바빠서 식사를 좀 늦게 하면 꼭 오셔서 식사하셨냐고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아직 못했다 그러면 빨리 와서 먹으라고. 근데 한두 분만 그런 게 아니라 저를 볼 때마다 막, 그래서 제가 지금 일이 있어서 바쁩니다. 그래도 빨리 오라고 빨리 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저에 대한 관심을 놓지 않으시는 거죠. 항상 좋은 곳으로 챙겨주시려는 그런 모습에 제가 감사함을 느끼게 됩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셨을 겁니다. 고단한 사역 중에 자신을 따라다니며 섬겨줬던 그 여인들, 어머니들로 인해서 든든함을 느끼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여인들의 섬김은 예수님의 죽음 이후까지도 이어졌습니다. 사실 죽음 이후에 무슨 일들을, 얼마나 좋은 일들을 우리가 할 수 있습니까? 부모님 살아계실 때 효도해라, 그런 말도 바로 그 이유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것은 덧없는 일일 뿐이라고 생각했겠지만 그날 여인들은 예수님의 죽음 이후에까지도 그들의 사랑과 섬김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이미 죽은 예수를 위해서 그들은 뭔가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어머니들의 사랑입니다. 자녀를 위해서, 자신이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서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베풀고 사랑하는 모습을 여인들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 여인들은 길을 나섰습니다. 처음부터 그 길이 만만한 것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처형했던 유대인들은 의기양양해서 예수님의 남은 제자들을 찾아내려고 하던 그런 때였습니다. 베드로가 가야바의 뜰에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정했던 것도 그가 바로 이러한 분위기를 느끼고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이런 와중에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간다는 것은 자신들이 예수의 추종자임을 명백하게 드러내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무덤은 로마의 군인들이 지키고 있었다는 것을 그 여인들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즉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간다는 사실부터가 매우 용기를 가져야만 할 수 있었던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여인들이 무덤에 거의 도착했을 그런 무렵이었습니다. 갑자기 땅이 흔들리고 큰 지진이 나서 뭔가 소란이 일어났습니다. 돌무덤을 막아놓았던 큰 돌이 움직일 정도로 지진이 크게 일어났던 것이죠. 일본이나 미국 서부에 사셨던 경험이 혹시 계시면 지진을 경험해 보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 저 역시 2015년에 네팔에서 큰 지진이 있었을 때 그곳에 있었습니다. 그 몇 분간의 진동 속에서 순간적이지만 저는 큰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진동이 잠시 멈춘 후에 이제 건물을 빠져나와서 카트만두 시내를 바라봤는데 곳곳에서 흙먼지가 피어오르고 사람들이 비명을 지르는 소리를 듣게 됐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거나 다쳤을 거라는 그 사실을 깨닫게 되고 저 역시 몸을 떨었던 그 기억이 납니다. 그 여인들도 제가 느꼈던 만큼, 아니 그 이상의 진동을 생생하게 느꼈을 것입니다. 본인들 역시 비명을 질렀을 것이고 로마의 군인들의 비명소리 역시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돌무덤 입구가 열리면서 흙먼지도 일어났을 것입니다. 그 혼란 속에서 머리를 들자 놀라운 광경이 눈에 들어오게 됩니다. 바로 흰옷을 입은 주의 천사가 돌문 위에 앉아서 그들을 내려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때 두 다른 무리의 차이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무리는 바로 로마의 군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방금 일어난 큰 지진으로 인해서 죽음의 공포를 한껏 맛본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직후에 주의 천사를 보게 됩니다. 그들은 자신의 눈으로 직접 봤지만 믿겨지지 않는 이 장면을 보면서 완전히 겁을 먹었고 아마도 정신을 완전히 놓아버렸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들이 죽은 사람과 같은 상태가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거의 기절을 하거나 아니면 그 일보 직전의 상태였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또 다른 무리는 똑같은 상황에서 정신을 차리고 그들이 가고자 했던 곳을 바라봅니다. 죽은 자의 무덤을 지키는 자들이, 즉 로마 군인들이죠. 죽은 사람과 같이 되는 그 상황 속에서 죽음과 같은 고통을 느꼈던 이 여인들은 생명의 소식을 들으며 기쁨을 갖게 됩니다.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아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셨던 것처럼 다시 살아나셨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너희는 이라는 이 구절은 빠져 있지만 헬라어 원문에는 이 표현이 들어가 있습니다. 살아있습니다. 천사들은 로마의 군인들에게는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지만 예수님을 사랑하는 여인들을 따로 구분해서 그들에게 담대한 마음을 주려고 했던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이 예배 자리에 나온 우리에게 하늘의 음성으로 위로하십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우리 삶에 내 마음대로 통제가 되지 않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아니, 사실 우리가 마음대로 통제할 수 있는 게 우리 삶에 있기는 합니까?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의 주인이 자기라고 착각을 하면서 믿고 살아가지만 우리 인생에 내 마음대로 되는 것은 사실 하나도 없습니다. 자연환경도 마찬가지고요. 경제 상황도 마찬가지고 내 가정도 부부관계도 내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특별히 자녀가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 이 말은 유명한 말이죠. 많은 부모님들이 이런 고백을 하십니다. 좋은 것으로만 채워주는데도 자녀들은 좋게만 자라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내 몸조차도, 내 몸의 건강조차도 내 마음대로 안 됩니다. 때로는 피곤함 때문에, 노쇠함 때문에, 그리고 질병이 내 몸조차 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없게 하는 그런 순간이 찾아오게 마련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두려움을 느끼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이 내 마음대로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끝에 우리의 가장 큰 적, 죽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통제할 수 없는 궁극의 악입니다. 방금 천사로부터 무서워하지 말라는 말씀을 들었지만 여인들의 마음엔 아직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이 놀라운 상황을 도저히 완전히 믿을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고 다시 사셨다는 소식이 그만큼 믿기 힘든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8절에 여인들은 무서움과 큰 기쁨이라는 상반된 감정을 가지고 달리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여인들은 이게 기쁨 때문인지 아니면 두려움 때문인지 알 수 없는 눈물을 흘리며 달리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예수님들 앞에, 그런 여인들 앞에 갑자기 주님이 나타나셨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이 그 찢겼던 몸 그대로 그들 앞에 나타나셨던 것입니다. 여인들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서 눈물을 흘리며 경배를 올렸습니다. 그리고 그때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 승리하신 생명의 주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 바로 그 예수님의 선언을 통해서 죽음과 생명, 절망과 소망, 그리고 슬픔과 기쁨에서 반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과 함께 이제 여인들의 마음속에는 의심이 걷히고 확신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때에서야 그들에게 해야 할 일을 알려주십니다. 우린 아무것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삶의 순간순간마다 두려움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통제할 수 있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런 우리도 무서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바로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우리 모든 것의 주인 되시고 그리고 죽음까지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것을 너에게 말한 것은 너희가 내 안에서 평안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이 세상에서는 너희가 고난을 당할 것이다. 그러나 담대하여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영원한 평화를 이루신 주님은 세상을 이기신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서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바로 세상을 이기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처음 불렀던 찬양팀이 처음 불렀던 찬양에서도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라. 주 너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이렇게 찬양을 불렀죠. 우리가 가슴에 손을 얹고 찬양을 불렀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28장 뒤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세상을 이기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 줄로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의 위기를 이야기합니다. 팬데믹이 안 그래도 어려웠던 교회에 큰 타격을 입혔다고 이야기합니다. 맞습니다. 어려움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상황들 역시 아닙니다. 그런데 믿음은 그 절망적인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에 의지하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들을 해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베다니가 담대히 이 일들을 감당해 나갈 줄로 믿습니다. 내가 통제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자신의 가슴에 손을 얹고 우리도 역시 한번 저번 주처럼 한번 선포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나에게 직접 말씀하신다 생각하시고 한번 선포하겠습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 베다니는 무서워하지 말라. 너는 무서워하지 말라. 예. 때로 어머니들이 자녀를 보호하거나 구하기 위해서 엄청난 괴력을 또 상식 밖의 능력을 발휘했다는 뉴스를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사랑의 능력입니다. 사랑이 두려움을 이기게 합니다. 우리도 주님을 사랑함으로 어떤 두려움도 이기고 주님과 함께 이 어려운 시기를 이겨나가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담대함을 가지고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의 사명을 담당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허락하시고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섬기려고 할 때 주님 오늘 우리를 찾아와 주셔서 우리에게 직접 말씀해 주시옵소서. 무서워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다. 그 말씀에 의지하며 나아가오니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을 담대히 감당해 나갈 수 있는 우리로 삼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